네, 안녕하세요. 레드미라쥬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유튜브 영상 촬영 액세서리를 리뷰해 볼까요? 리트라토치 프로. 요거는 조금 나중에 하겠습니다. 사실 여기 유쾌한 생각에 있는 영상 촬영 액세서리만 리뷰하더라도 정말 엄청나게 많은 콘텐츠가 나올 것 같습니다. 우선 이쪽으로 오시죠. 오늘은 왠지 지윤테크 영상 촬영 액세서리를 리뷰를 해보고 싶습니다. 여기 굉장히 많은 지윤테크의 영상 촬영 액세서리들이 있는데, 아, 제가 잠깐 이렇게 영상 촬영 액세서리를 고르려고 하니까 왠지 에이브이지엔이 생각나네요. 게임팩을 고르는.
Yeah, somebody who's as obsessed with game collecting as I am.
오늘은 여기에 있는 지윤테크의 차세대 one hand 짐벌용 미니 tripod인 티알엠 공사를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이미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TRM 공사 같은 경우는 모든 one hand 짐벌에 다 장착이 가능하면서 굉장히 독특한 파지법이 가능하게 하는 그런 지윤테크의 새로운 미니 tripod입니다. 지윤테크의 차세대 one hand 짐벌용 페이유, ronin-S, 모자, 크레인 one hand 짐벌용 미니 tripod TRM 공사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TRM 공사 미니 tripod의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잠깐 제 뒤를 봐주세요. 정말 멋지죠? 새로운 스타일의 조명입니다. 이 조명들은 제가 추후 보다 자세한 리뷰로 여러분들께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TRM 공사 미니 tripod의 리뷰예요. 네. 자, 지윤테크의 차세대 one hand 짐벌용 미니 tripod TRM 공사. 지금 제 눈앞에는 두 가지 one hand 짐벌이 있습니다. 크레인 M 하단을 봐주세요. 그리고 크레인 투입니다. 초기에 one hand 짐벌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은 미니 tripod가 기본 동봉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ball head가 장착된 미니 tripod를 장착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크레인 투라던가 크레인 플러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견고하고 그리고 ball head도 없는 이런 미니 tripod가 기본으로 동봉이 되어 있고, 현재 페이유나 모자나 로닌 대부분 다 이런 미니 tripod가 이제는 기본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크레인 투용, 크레인 플러스용 미니 tripod가 정말로 뛰어나요. 그리고 마감도 괜찮습니다만 몇 가지 아쉬운 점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우선 그립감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이 외부가 굉장히 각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그립감이 그렇게 뛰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겨울이잖아요. 춥습니다. 안 그래도 추운데 알루미늄을 손으로 잡는다. 네, 굉장히 차갑죠. 이런 부분들이 저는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TRM 공사 미니 tripod가 지윤테크 짐벌 뿐만 아니라 이처럼 알루미늄 그리고 각진 미니 tripod를 사용하는 모든 one hand 짐벌에 굉장히 효율적인 대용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이 외관입니다. 어때요? 굉장히 부드럽고 원형으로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각진 디자인보다 당연히 그립감이 훨씬 더 뛰어납니다. 장착을 해볼게요. 장착은 굉장히 간단하죠. TRM04 미니 tripod 같은 경우도 사분의 일 인치 나사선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대로 여러분들의 one hand 짐벌 하단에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장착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각진 디자인보다 훨씬 더 손에 착 감기는, 맨손이라도 장갑이라도 훨씬 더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티알엠 공사의 외부 디테일을 봐주세요. 외부가 알루미늄으로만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부드러운 고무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립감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되고, 그리고 겨울에도 네, 알루미늄을 맨손으로 잡는 것보단 훨씬 더 따뜻하게 one hand 짐벌을 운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에 있는 TRM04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모든 one hand 짐벌에 장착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립감이 더욱더 업그레이드가 될 겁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에 있는 티알엠 공사가 여기서 끝나진 않습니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바로 이 모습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미니 듀얼 그립 그리고 TRM04 미니 tripod가 두 개가 있다면은 이제 여러분들의 one hand 짐벌은 지윤테크의 최신형 one hand 짐벌인 위빌랩이나 크레인 쓰리 랩처럼 이렇게 네, 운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low angle 촬영, 제 영상을 먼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커버 댄스 영상, 그리고 스노우보드, 스케이트, 롤러블레이드 그런 low angle에 특화된 그런 영상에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반적인 one hand 짐벌을 이렇게 운용을 한다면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앞쪽에 무게중심이 너무 쏠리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렇게 네, 무게 배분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렇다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one hand 짐벌의 디자인으로는 조금은 버거웠던 low angle까지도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서도 TRM04 미니 tripod의 굉장히 뛰어난 그립감까지 동시에 누릴 수가 있는 거죠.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윤테크의 차세대 one hand 짐벌용 미니 tripod TRM04, 기존의 알루미늄 미니 tripod에 비해서 굉장히 그립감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외부가 고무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립감 뿐만 아니라 추운 겨울에도 알루미늄을 맨살로 잡는 것보다 조금 더 따뜻하게 짐벌을 운용할 수 있고, 그리고 미니 듀얼 그립 티알엠 공사가 두 개 있다면은 지금 이렇게 위빌랩이나 크레인 쓰리 랩처럼 여러분의 one hand 짐벌을 이게 아니라, 그리고 매우 부피가 큰 dual handle 키트가 아니라 최소한의 부피로 더욱더 편리하게 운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티알엠 공사의 정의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지윤테크의 차세대 one hand 짐벌용 미니 tripod 티알엠 공사의 리뷰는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번 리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